뒤, 위, 안쪽. 안녕하세요, 스윙 부스트입니다. 오늘 좀 하고 싶은 얘기는요, 이제 백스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백스윙에 대해서 고민이 가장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백스윙을 그럼 어떻게 올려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참, 참 여러 가지 그 레슨도 많고 그 이론도 많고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떤 틀을 짜서 올리는 것보다는 어떤 흐름을 타면서 백스윙을 하는 걸 권해드리고, 또 레슨할 때도 이제 그런 식으로 가장 어, 많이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어떤 규칙이나 어떤 룰을 좀, 음, 얘기를 해서 자기가 이제 연습할 때 그 백스윙 순서를 정해놓고 이렇게 연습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제가 백스윙을 할 때 느껴지는 어떤 그 백스윙 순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장 애를 먹는 부분이 이 클럽이라는 게 그냥 옆으로 한없이 우리 몸을 돌지, 도는 것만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한없이 위로 올라가는 것만도 아니잖아요. 어느 순간에는 어, 옆에 움직임도 있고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도 있고, 그죠? 그리고 굉장히 입체적인 움직임이란 말이에요. 이게 평면으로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몸통을 돌려서 이렇게 뺐다가 뭐 이렇게 치면 가장 좋겠지만, 실제적으로 그르, 그렇게 스윙을 하시면 채의 위치가 어, 클럽을 떨어뜨릴 수 있는 위치로 가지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팔을 번쩍 들어서 이렇게 높이 올려버리면 또 우리가 클럽을, 어, 공을 칠 때는 우리가 고-, 앞에 있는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이 side bending이 되면서 치는 그 느낌을 또 찾아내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 팔을 높이 드는, 어, 그 중간에 무언가를 <laughs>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게 이제 백스윙에서 가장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그 순서를, 제가 느끼는 그 순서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 몸을 공을 기준으로 해서 제 몸 이쪽을 앞이라고 그러고 이쪽을 뒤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뒤가 먼저입니다. 뒤. 이 다음에 필요한 움직임은 바로 위입니다. 위. 뒤쪽으로 가서 그 다음에 위쪽으로 움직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여기에서 또 한 가지의 방, 방향이 어디냐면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뒤, 위, 위쪽 방향, 안. 저는 이렇게 이제 구별을 좀 해봤는데요. 레슨을 하다 보면 팔부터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없이 안쪽으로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쪽으로만 들어가시고 또 위쪽으로만 가시고, 그것이 아니라 일단 최초에는 뒤쪽으로 가십니다. 위쪽, 안쪽.
제가 한번 그 순서에 맞춰서 한번 백스윙을 해서 쳐볼게요. 뒤쪽, 위쪽, 안쪽, 뒤쪽, 위쪽, 안쪽. 백스윙 때문에 백스윙이 어떻게 가는지 정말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순서를 뒤쪽, 위쪽, 안쪽, 발사, 이런 식으로 한번 순서를 정해 보시는 것도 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뭐 이거를 매번 이렇게 끊어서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움직임 자체가 익숙해지시면 어, 이런 움직임이 나오겠죠. 근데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우리가 이제 뭐 클럽을 내 몸 앞에 항상 두어야 된다 할 때 뒤쪽으로 잘 가셔서 그 위의 방향이 느껴지셔야 헤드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죠. 요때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요때 위쪽을 이 팔로 이렇게 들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팔을 위쪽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헤드의 방향이 위쪽이 되겠죠. 어, 손의 느낌은 위쪽으로 같이 헤드와 들리는 것이 아니고 손의 느낌은 살짝 오히려 그립을 눌러주듯이 하면 헤드가 위쪽으로 잘 어, 올라가게 되죠. 올라간 상태에서 안쪽, 내 몸의 안쪽으로 가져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뭐 어깨 턴, 뭐 그런 느낌이 어, 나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어쨌거나 우리가 이 백스윙을 하는 목적은 공에다가 힘을 풀어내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목적 자체를 잊으시면 안 되겠죠. 자, 뒤쪽, 위쪽, 안쪽. 자, 이렇게 공을 바라보셨을 때 클럽 헤드를 공에 잘 던져 넣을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 느낌을 어, 가, 가질 수 있는 위치가 가장 좋은 백스윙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마다 그 모양과 위치가 살짝 어, 다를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사실 뭐 이런 순서가 아니라 그냥 위로 들듯이 손목 코킹을 바로 해서 이렇게 top에서 잘 만들어 놓고 치는 프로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런 드릴을 말씀드린 이유는 그 순서에 의해서 올라가는 백스윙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어, 많아서 제가 한번 제 느낌을 그 순서를 한번 정해 봤거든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뒤쪽, 위쪽, 안쪽. 반복적으로 좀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한두 번 하고선 안 된다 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많은 연습을 통해서 좋은 백스윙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